책상 청소 끝판왕, 지우개 청소기, 미소로, 투코비, 아이존까지 다양한 청소 도구들을 활용해 깨끗하게 책상을 정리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깜찍한 디자인의 미소로 8000 애니멀 데스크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귀여운 친구들이 책상 위 먼지를 깨끗하게 해결해줍니다. 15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프로살림 지우개 청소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간편하게 C타입 충전하는 지우개싹으로 깔끔함을 만나보세요. 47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투코비 데스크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 흡입력의 C타입 충전까지 완벽. 책상 위 지우개 가루, 먼지 걱정 끝. 52% 할인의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깜찍한 안녕오리 책상 지우개 진공청소기로 깨끗함을 선물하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12,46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청소 실력과 귀여운 디자인이 학습 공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책상 위를 깨끗하게 미소로 8000 애니멀 데스크 청소기 3종 세트가 23% 할인된 18,300원에 핑크, 블루, 블랙 중 마음에 드는 색상을 골라 쾌적한